샬롬! 여러분, 예수님의 이야기의 결론, 뭐 이런 거를 생각해보면 뭘까요? 예수님 이야기의 결론은 십자가잖아요. 죽는 거란 말이에요. 물론 모든 사람의 이야기의 결론은 죽는 거죠. 근데 어디서 어떻게 죽느냐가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은 그의 사명을 마치고 죽으셨다는 거잖아요. 구원의 십자가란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 그랬니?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사실은 우리 생의 결론도 십자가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고 따라가야 하는 그 십자가가 무언가? 나를 날마다 못 박아야 하는 그 십자가, 순종의 십자가. 나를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고 순종하고 순종하고 순종하다가 죽는 것이 우리 삶의 결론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예수님처럼 십자가에서 죽는 거예요. 우리 삶의 결론이 십자가가 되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는 뭐냐면 우리 삶의 이야기는 순종의 이야기고 우리 삶의 결론도 순종으로 맺어져야지 그것이 내 속에서 예수님이 살아가신 이야기가 나의 이야기가 아니라 내 삶의 이야기가 나를 통해 살아가신 예수님의 이야기가 된다는 거예요. 물론 예수님이 이 땅에서 순종을, 하나님께 순종해서 살아가시다가 결국 십자가에 달려 순종을 통해 죽으셨는데 그 예수님의 이야기가 이제 나를 통해 이어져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시면서 날마다 내가 그 예수님이 달린 십자가에 나를 못 박고 나를 죽이고 그리고 그 예수님을 살려서 믿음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다가 결국 믿음 따라 살다가 믿음 따라 죽을 때 그것이 곧 예수님의 이 땅에서의 이야기와 같은 그런 순종의 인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십자가로 예수님의 인생이 끝났지만 결국 그 십자가가 어떻게 됐어요? 모두를 구원하는 구원의 십자가가 됐단 말이에요. 결국 예수님은요, 모든 사람, 많은 사람을 이렇게 구원하는 일을 하는데 오래오래 살아서 많은 일을 하고 많은 예수를 전파하고 뭐 이러면서 많은 사람을 구원시킨 것이 아니라 단지 순종을 통해서 끝까지 순종하심으로 자신의 죽음이 어쩌면 내가 이렇게 죽어버리면, 내가 이 제자들을 놔두고 죽어버리면, 내가 이 많은 사람들을 놔두고 죽어버리면 이들은 누가 구원을 하나, 뭐 이렇게 고민을 하고 죽지 못한 것이 아니라 이 순종의 결과가 결국은 모든 사람을 구원하는 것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순종을 해서 죽었음에도, 33살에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100살까지 120살까지 살아서 무슨 많은 사람을 구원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일들을 하신 거란 말이에요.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살아서 많은 일을 하고 내 눈으로 그 일을 봐야 꼭 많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의미는 많은 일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오직 순종에서 찾는 거라는 거예요. 스데반의 죽음도 마찬가지죠. 스데반이, 베드로는 살아서 오래오래 살아서 많은 일을 했지만 스데반은요, 뭐 얼마 살지도 못하고 이제 그 훌륭한 사람이 그 멋진 설교를 하고 나서 돌에 맞아 죽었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걸 어떻게 생각할 거냐는 거죠. 그는 순종을 통해 죽음을 맞이했지만 그 죽음을 통해서 또 많은 일을 했어요. 스데반의 죽음으로 말미암아서 핍박이 일어나고 그 핍박으로 말미암아서 제자들 외에는 다 사마리아와 온 유대로 다 흩어지고, 그러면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이 증거되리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의 말씀이 이제 이루어지는 방향으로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그 계기가 되는 것이 스데반의 죽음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오직 순종을 할 뿐이에요. 요셉의 삶은 순종의 삶이었어요. 요셉은 예수님의 삶의 축소판이잖아요. 그래서 요셉이 그 순종을 통해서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었어. 그게 삶의 결론이 아니에요. 내가 순종을 통해서 무슨 뭐 훌륭한 사람이 되었어. 무슨 내가 무슨 뭐 국방부 장관이 되었어. 내가 무슨 총리가 되었어. 내가 무슨 대통령이, 내가 무슨 부자가 되었어. 내가 큰 성공을 거두었어. No! 그게 우리 삶의 결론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무엇? 그걸 통해서 지금 자기 온 가족, 일가 친척을 다 구원해 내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는 그 말씀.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하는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방향으로 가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순종의 결과는 결국 누군가의 구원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그 성령이 내 삶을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 성령의 능력이 임해요. 성령이 인도하시는 그 길에 성령의 능력도 나타나요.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있습니다. 하라 하시니까 할 수 있게 하시잖아요. 그 성령이 나에게 임하시면 성령이 내 삶을 이끌어간단 말이에요. 요셉처럼, 예수님처럼. 그리고 나는 순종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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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종할 뿐이에요. 죽기까지 순종할 뿐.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쫓고 성령을 쫓아서 사는 삶뿐이에요. 그런데 내가 그 순종하는 그 순종의 삶의 결론을 무엇로 생각할 것인가? 무엇을 생각하면 날마다 순종할 것인가? 그것은 나의 성공, 나의 구원, <laughs> 나의 행복, 내 가족의 행복, 거기서 머물지 않아요.
머물지 않아요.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 권능을 힘입어 어떻게 돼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런 거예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사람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있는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따라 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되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요셉의 삶의 결론이 자신의 삶의 구원으로 끝나지 않고 결국 누군가를 건지고 구원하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삶으로 결론 맺은 것처럼, 여러분, 우리 삶의 결론은 그런 거예요. 내 순종의 결론은 그런 거예요. 누군가가 구원받는 거예요. 물론 그것은 내가 먼저 구원받는 것을 전제로 하겠죠. 내가 먼저 구원받고 누군가를 구원시키겠죠. 그러나 이것도 착각하면 안 되는 것은 내가 무슨 완벽한 구원과 성숙을 이룬 다음에 누군가를 꼭 건지는 것은 아니에요. 내가 누군가를 건지고 누군가를 구원하고 누군가에게 유익을 끼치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려고 하는 그 말씀 있잖아요. 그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는 그 속에서 나와 그 사람이 이제 함께 구원을 얻어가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는 우리가 언제 완벽하게 되어서 누군가를 구원하겠어요? 우리 인간은 다 그렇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저 사람을 구원하려고 애쓰는, 내가 선교하고 전도하고 내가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하는 그 애씀 속에서 내가 나의 부족함이 많이 있지만 나와 내 이웃이, 나와 내 교회가, 나와 저 선교지의 그 영혼들이 함께 구원을 얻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내가 부족하지만 뭔가 뛰어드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무언가를 뛰어드는 거예요. 그러면 함께 구원을 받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너와 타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주 예수를 믿으라, 믿는 것에 집중하고 그 믿음에 순종하는 것에 집중하고 그러면서 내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영적인 삶을 살아가리라. 오늘도 믿음을 따라 살리라. 나를 십자가에 못 박으리라. 그러면서 하나님 오늘도 인도해 주시고 도와주세요. 그러면서 그 믿음이 지시하는 대로 따라갈 때 그 믿음이 어떨 때 정말 당황스럽게도 나를 너무 힘든 쪽으로 인도할 때가 있고요. 내가 지금 믿고 의지하는 어떤 것을 놓아버릴 때가, 바치라고 할 때가, 그만두라고 할 때가 있고, 너무 위협적인 요구처럼 다가올 때가 있지만 그것이요, 절대 나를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또 남만을 살리기 위해서 나를 희생시키려고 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게 너와 내 집이 구원받을 수 있는 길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길은요, 그것이 좀 무서워 보여도 겁나 보여도요, 순종하면 결국은 나와 내 집이 구원받습니다. 나와 타인이 구원받고 나와 이웃이 구원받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요셉의 삶을 통해서 이 요셉의 삶의 결론이 결국은 전도하고 선교하는 일이에요. 땅끝까지로 증인이 되리라는 그 말씀이 성취되는 삶이란 말이에요. 요셉처럼 순종하고 요셉처럼 모험하고 요셉처럼 예수님을 따라가면, 죽기까지 복종하고 순종하면 결국은 내가 구원받고 나를 통하여 누군가가 구원받게 하는 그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그 일에 우리가 반드시 쓰임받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영광스럽고 귀하고 복된 삶임을 깨달아서 우리의 삶도 그렇게 결론 맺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깨치고 지극히 화평한 마음으로 찬송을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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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금이나 은같이 없어질 보배로 속죄함 받은 것 아니요, 거룩한 하나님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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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옳다함 얻음은 확실히 믿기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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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거룩한 천국에 올라간 후에도 넘치는 은혜의 찬송을 기쁘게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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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